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ravo My Life 고선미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미국 소설가죠. 마가렛 딜란드의 말입니다. 인간은 살아있기 위해 무언가에 대한 열망을 간직해야 한다. 네, 무엇을 열망하시든 열정으로 출발하고 또 열정으로 가득 채우시는 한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Bravo My Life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서울메디컬그룹 단독 제공입니다. Bravo My Life는 유튜브 검색창에서 고선미 브라보를 검색하시거나 서울메디컬그룹 한경모를 검색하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서울메디컬 그룹의 내과 전문의 한경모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기쁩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어, 아직은 새해죠?
네, 아직도 새해 분위기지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이렇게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 방송과 함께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자연스럽게 이제 축복에 대해서 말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사실 새해하면 역시 우리가 축복을 생각하게 되고 정말 참다운 그런 실제 축복을 누리는 걸 갖다 관심하기 때문에 축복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그쵸. 음. 네.
여전히 우리가 그러한 분위기와 느낌에서 완전히 해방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여전히 또 말하고 싶어요.
네.
우리의 축복이 무엇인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축복을 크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생명과 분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laughs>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도 인간적인 인간 생명, 그다음에 인간의 분복을 누려야 되지만 그것은 유한하다는 거죠.
네.
끝나고 버리고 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끝나지 않고 영원한 그러한 우리가 생명과 분복을 누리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고 이를 원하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조금은 좀 느낌을 달리해서 오늘은 좀 기쁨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어, 주제가 기쁨인가요?
예, 사랑의 기쁨이라고 제가 한번 제목을 재봤어요.
사랑의 기쁨. 와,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 사실은 그, 그게 누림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랑과 누림과 기쁨, 이런 것을 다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음. 네네.
그리고 그건 또한 우리가 잔치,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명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설날의 명절 잔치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세상 잔치는 끝나고 나면 더 허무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참다운 잔치, 끝나지 않는 영원한 잔치, 이런 걸 생각해 볼 적에 이 잔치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림과 교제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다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잔치에 참여해서 잔치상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 잔치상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도 한다면 생명인 떡이 있고 우리가 마실 음료가 있죠.
아멘.
잔이 있습니다.
네네.
이 잔은 우리가 분복 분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풍성한 거죠. 우리가 잔치상에서 풍성을 누릴 적에 우리에게는 참다운 누림이 있다는 거죠.
음.
그러면서 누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가 많은 사람이 함께 참여하지 않습니까? 잔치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관계의 그런 누림이 또 있어요. 그래서 사랑의 누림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누리는 또 이런 사랑의 누림을 통해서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또 누리는 거예요.
네.
그럴 때 결국은 생명을 누리든 우리가 사랑을 누리든 결국 우리 안에는 남는 것은 기쁨이 남죠. 근데 이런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에요.
음. 와.
이것은 영원한 기쁨이고 깊은 속에 있는 그런 기쁨이죠.
음.
이런 기쁨이 바로 우리가 오늘 말하고 있는 사랑의 기쁨.
네.
예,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 속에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이 시간이 사랑의 잔치가 되겠네요.
네. 네, 네.
<laughs> 여기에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을 다 초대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사랑의 잔치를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초대를 또 하는 거죠, 사실은.
그죠? 어허. 네네.
예, 그래서 근데 사실은 제가 초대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한 가지 다시 한번 요한복음 팔 장에 그런 말씀이 있었죠.
음.
그러니까 누구든지, 아, 칠 장이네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런 말씀을 했어요.
아멘.
생명수의 강을 말하고 초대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분명히 초대하셨어요.
음.
누구든지. 차별이 없습니다.
네.
<laughs> 누구든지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와서 마시라는 거예요. 예, 프리야, 프리.
음.
그냥 초대하시는 거예요.
네.
그냥 은혜야. 예, 초대하는. 근데 여기에 명절 끝날이라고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여기서도 유대인의 명절인데 왜 설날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명절 끝날이 오히려 더 허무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큰 날에, 명절 끝날에 예수님께서 외쳐 가라서 외치셨어요.
아하. 네.
누구든지 와서 마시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도 여전히 초, 초대하고 계십니다.
음.
이러한 잔치에, 영원한 잔치에.
아멘.
이건 기쁨의 잔치고 사랑의 잔치죠.
네.
네.
아멘. 어, 그렇게 생각하니까 굉장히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laughs> 예.
<laughs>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 아까 표현해 주신 것처럼 기쁨을 만들고 누리고 사랑을 누리고 생명을 누리고 예, 교제하면서 그렇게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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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우리가 기쁜 우리 젊은 날이라는 말도 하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네, 젊은 날은 기뻐요, 사실은.
<laughs> 네.
근데 기쁨입니다. 그 젊다는 자체가 사실 기쁜 거지만 이미 지나갔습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영원하지가 않아요.
<laughs>
참 이게 실제 기쁨이 아닐 수가 있어요.
네.
젊은 날의 기쁨은. 또 우리가 사랑의 기쁨이라는 노래가 세레나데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의 기쁨은 근데 어느덧 사라지고 사라졌어요.
그렇죠. 어느덧 사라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런 세상에서 말하는 그러한 사랑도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음.
우리 영원한 사랑은 없을까? 아가페의 사랑, 하나님 자신의 그 사랑, 영원한 그런 깊고도 큰 사랑은 없을까?
십자가의 사랑.
이제 그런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사람이 누린다는 것을 저는 생명도 누린다고 봐요. 그러니까 사람이 백 세를 산다 그러면 인간 생명 백 세 동안에 인간 생명을 누리면서 사는 겁니다.
네.
생명이 끝나는 시간에 누림이 끝나는 거예요.
어허, 그렇죠.
이해가 되시겠죠? 또 사랑도 누리는 겁니다.
맞습니다. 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적에 아, 전에도 말했지만 홀어머니가 하나 남은 그 외아들을 너무 사랑한다 그러면 그 사랑 자체가 누림이 되는 거예요. 그 어머니에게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연인을 사랑하던 누굴 사랑할 적에 그 사랑은 우리에게 누-, 누림이 되고 또 그 깊은 속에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는 기뻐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추구합니다. 사실은 왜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누림과 세상으로 나가는 줄 아십니까?
네.
결국은 뭔가 기쁨을 찾기 위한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미리 말하지만 참 기쁨을 찾을 수가 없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맞습니다.
그 전에도 말씀드렸죠. 재미와 누림의 차이를, 기쁨의 차이를. 그러니까 조이와 fun의 차이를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enjoy라는 말이 누린다는 말인데 영어에서 누린다는 것은 우리가 먹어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먹고 마시는 거죠.
음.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근데 enjoy에 조이가 있어요.
네.
조이. 조이가 기쁨이에요, 바로. Joy, joy, joy.
어허.
예, 우리가 조이가 있는 것은 우리가 누려야 되는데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러한 참된 누림은 그것은 찰나적인 것이 아니고 영원한 것이 우리 속에 깊이 오래가는 것이고 깊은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적시는 거죠.
기뻐하라. 예.
하지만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그 세상의 기쁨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오락과 돈 벌어서 뭐 재밌는 거 해볼까 막 오징어 게임 해볼까 막 이렇게 하는 것은 사실은 이것은 세상은 주는 것은 재미는 주지만 그것은 찰나적이고 순간적인 거라는 거죠.
음. 네.
참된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누림이 필요하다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아, 참 기쁨이라는 것, 또 사랑이라는 단어 정말 좋은 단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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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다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세상 기쁨을 추구할 것이냐, 하나님의 기쁨을 추구할 것이냐, 이런 것을 좀 대비를 해서 말씀을 드리기 원하는 거예요, 사실은.
음흠.
네.
네네네.
그 사무엘 상하라는 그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아, 사무엘서요?
예, 사무엘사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역사서죠.
예. 음.
성경에는 이제 역사서, 모세오경 다음에 또 역사서가 나오고, 그다음에 시편, 시가 나오고, 예, 그다음에 선지서들이 나오죠. 근데 역사서 중에 이제 하나가 사무엘 상하인데 그것은 거기에 중요 인물은 한나가 있고 사무엘이 있고 그다음에는 다윗이 나오죠.
네.
이게 이제 중심되는 사람들인데, 근데 최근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사무엘상도 삼십몇 권이고 하도 이십몇 권인가 그래요.
그래서 하루 저녁에 한번 다 읽어봤어요.
음.
마치 삼국지 읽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거기에는 정말 사람 사이의 그런 갈등, 그다음에는 그 전쟁 이야기 막 이런 게 나와요.
아하.
왕국에 대한 이야기. 예, 그래서 거기서 이 한나는 사실은 어, 기도해서 사무엘을 얻었지요.
기도의 여인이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는 건 사무엘하고 어, 어, 삼국지하고 다른 것은 여긴 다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결국은 그런 걸 통해서 다윗의 자손이 그리스도를 모셔오는 거예요. 그 전에 나왔던 그 사무엘 바로 전에 나오는 룻기에서는 그 이방 여자였던 룻을 통해서 결국은 그 생명을 관심하고 생명에 참여했기 때문에 일이나 업적이나 바깥의 그 능력을 보는 게 아니에요.
네.
생명을 관심한, 그리고 하나님의 기업을 관심했던 룻이 돌아왔을 적에 그걸 통해서 그가 그리스도의 조상이 됩니다.
그쵸.
예, 예.
룻과 보아스 사이에서 태어난.
예, 룻이 바로 증조 할머니의 다윗의.
예, 맞습니다.
룻이 오벳인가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런 생명을 이끌어오는 그런 룻의 이야기에 이어서 다윗의 이야기도 결국은 그리스도를 모셔오는, 그러니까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왕국을 가지고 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오늘날로 말하면 재림하시는 걸 말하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네네.
그분이 모셔오는 것은 시대를 전환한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음흠.
사무엘을 얻기 위해서는 한나의 기도가 필요했죠.
그렇죠.
이렇게 연결, 결국은 그리스도에 대한 스토리인데, 여기서 제가 정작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므비보셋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아, 므비보셋이요?
예, 므비보셋이 누구냐 하면 <laughs> 요나단의 아들이에요.
요나단의 아들이죠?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맞나요?
그러니까 다윗과 다윗이 사실은 사울 왕의 견제를 많이 받고 고난을 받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다윗은 쫓겨다니면서 십몇 년인가를 쫓겨다녀요. 사울이 쫓아다니는 잡으려고.
그렇죠. 죽이려고 그러죠.
근데 다윗이 기회가 있어갖고 죽일 수가 있었는데 다윗은 진짜 십자가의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가 뭔지 아는 사람이었어요. 두 번씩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사울을 살려두고 말하지요.
그렇죠. 음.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죽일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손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위가 뭔지 아는 사람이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가 결국은 하나님의 왕으로 세우시는 거죠.
그렇죠. 음.
이제 그런 스토리 다음에는 사울과 계속 전쟁을 해서 결국에서는 사울과 요나단이 하루에 다 죽어버려요. 예, 전쟁터에서.
네.
예.
요나단이 사울의 아들이죠.
사울의 아들이죠.
예.
그래서 결국은 그 사울은 세상 왕국, 자기 왕국을 관심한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죠.
음.
권위를 아는 사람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 왕을 세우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요나단이 사울의 맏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굉장히 많이 도왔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그게 재밌는 스토리예요. 그 요나단은 너무나 사랑했어요, 다윗을.
그죠? 예. 음.
그래서 많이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다고 다윗이 나중에 평가를 했습니다.
네.
참 그 딜레마지요. 그러니까 그렇죠.
자신의 왕의 자리를 내려놓고 다윗을 세웠잖아요.
장, 자, 자신의 왕, 왕을 이을 사람인데 자신의 왕국보다 다윗을 이 왕이 될 걸 알았어요.
예. 어떻게
요나단은 사실은 감이 있었죠.
예.
<laughs> 근데 그 다윗을 그렇게 사랑했어요.
음.
예.
영적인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서로 맹세도 하고 언약도 맺었죠.
예. 음.
그래서 세월이 많이 흐른 다음에 이제 다윗이 완전히 자기 왕, 왕으로 자리를 잡았을 적에 그 어느 날은 말, 물어봅니다. 신하들에게. 그 사울의 자손 중에 나, 남은 사람이 없느냐.
음.
그랬더니 신하가 어디 어디 어느 집에 숨어 사는 이제 므비보셋이라는 요나단의 아들이 있습니다.
므비보셋.
예.
예.
그렇게 말하니까 다윗이 뭐라고 그랬겠어요. 다윗이 내가 아 그냥 기뻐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친절하심을 내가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말해요.
음. 네.
그러면서 불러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 잘 보세요. 그러니까 뭐 좀 숨어서 죽을까 봐 숨어 지내는 므비보셋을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친절하심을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초대하죠.
예, 그러니까 사랑이 나타날 적에 친절하게 나타나겠죠.
어허.
근데 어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게 사랑은 해도 친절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 그렇진 않겠지만 무슨 얘기 알겠죠?
<laughs> 어, 그런가요?
그러니까 친절하다는 것은 참 그 사랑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예. 어허, 그렇지요.
근데 그렇게 친절하게 인자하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대하기 위해서 불러들인 거죠.
예. 음. 네.
그러면서 결국 므비보셋은 사실은 어렸을 적에 전쟁에 피해가다가 말에 떨어져서 두 다리가 절름고리가 절름고리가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무비, 므비보셋이 어, 다윗 앞에 나와서 다윗이 어떻게 말하냐면 기뻐하면서 내가 요나단의 그런 모든 걸 기억하면서 이제 므비보셋 너는 이제 더 이상 앞으로 계속해서 왕의 상에서 나의 상에서 같이 식사를 하자 이렇게 왕의 상에 초대를 합니다.
음. 그쵸. 네. 거의 가족으로 이제 받아들인 거죠.
예, 예, 예.
예.
왕의 상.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하냐면 잃었던 사울의 그 모든 기업을 다시 돌려주라 그래요.
왕의 상. 네.
땅과 모든 것을.
음.
얼마나 대단합니까?
와, 참 멋있어요.
<laughs> 멋있죠?
<laughs> 멋있네요.
예. 근데 므비보셋은 정작 뭐라고 반응하냐면 죽은 개 같은 나를 왜 이렇게 대하십니까?
<laughs> 따뜻하네요. 예.
이렇게 말해요.
아.
너무 황송한 거지요. 그러니까 죽은 목숨이에요, 정말.
그쵸.
자기 그 말 맞다나.
음.
그리고 또한 다 그 왕국과 그 사람이 또 만약 요나단이 왕이 되면 또 므비보셋 왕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사울의 왕국에 그 잃어버 기업과 왕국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쵸. 음.
그러니까 기업은 잃어버렸고 생명은 죽은 죽은 목숨이라.
그쵸.
이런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십니까? 이런 말씀이죠.
음.
자, 여기까지 들으면 우리가 생각은 하지 않습니까? 이 므비보셋이 다른 사람 얘기가 바로 우리의 얘기입니다.
네.
우리가 우리는 아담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는 생명을 잃었습니다.
저의 모습이네요. 음.
우리의 숙명은 사망입니다. 또 우리가 전번에 말했지만 기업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에 대할 텐데 우리가 그걸 기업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그걸 다 되돌려 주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구속이지요.
음.
그러니까 생명도 찾게 해주시고 살려주시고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기업을 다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쵸. 죽을 자리에서 살려주시고, 예. 기업도 다 돌려주시고요.
뿐만 아니라 왕의 상에 초대해서 계속 왕에서 함께 잔치를 누리자 이거예요.
아멘. 음.
먹고 마시고 같이 하자는 거죠.
아멘.
이 어떠한 초대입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처음에 초대한다는 말씀하지 않습니까?
기쁨의 초대입니다.
그러니까 잔치상의 초대는 지난 시간에는 영광의 초대라 그랬는데 오늘의 말로 말하면 왕의 상의 초대입니다.
네. 네네.
생각해 보셨어요?
어, 가슴이 막 벅차오릅니다. <laughs> 네.
<laughs> 이것은 모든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음.
초대하는 것은, 주님께서 초대하시는 것은 알고 보면 생명수에 초대할 뿐만 아니라 이것은 왕의 상에 초대하는 거죠.
아멘.
예. 그런데 한 가지 므비보셋은 절름발이에요.
네, 절름발이죠.
근데 그 절름발이는 다리가 상 아래 숨겨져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위에 보는 곳은 앞에 앉아 계신 다윗, 참다이신 그리스도를 보는 거예요.
음.
그분과 함께 보는 거죠. 또 그 위에 상에는 풍성한 모든 산의 진미가 차려져 있는 거예요. 누릴 만한 풍성한 누림이 있고 그 앞에는 그리스도가 있는 거죠. 그럴 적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그러한 초대를 받은 다음에 우리는 자기 자기 성찰에 빠져야겠습니까? 자기 절름거리는데 할 수 없는 그걸 보, 봐야 되겠습니까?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철학에서는 너 자신을 알라고 자기 자신을 파고드는 거예요.
음. 나의 못남과 나의 죄를 자꾸만 보게 되죠.
예, 예, 자기 억지심에 빠지는 것도 아니고 자기 성찰도 아니에요.
근데 그러지 말라는 거죠. 어허.
철학은 자기 자신 생각하라.
음.
<laughs> 데카르트처럼 생각해서 고로 우리가 사람인 것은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이라는 말을 하는 건데 철학은 우리 자신을 파고들라고 말합니다.
<laughs> 네. 그쵸.
그게 아니에요. 우리 믿음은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음.
눈을 들어서 그분을 바라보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주시는 걸 누리라는 말씀이시죠.
바라보고 예, 누릴 뿐이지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게 아니에요.
네.
내 자신을 내 할 수 없는 불구는 잊어버리는 거예요.
아하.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네, 음, 음, 그게 아니에요.
자꾸만 나의 불구를, 나의 부족한 점, 죄된 부분들을 자꾸 보면서, 예.
예. 그러니까 자백도 죄 자백도 내가 그걸 하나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빛, 내가 기억나게까지 빛 비춰 주는 걸 자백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군요. 음.
예.
아하.
그리고 이제 우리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영광 안에 그분을 바라보는 겁니다.
음.
눈을 주님께 돌려 찬란한 영광 보라.
아멘. 음.
그런 복음성가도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믿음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이런 초대를 받아들이고 이런 참여할 수 있는가?
네.
그건 단지 믿는 것뿐입니다. 이런 초대하시는 분을 우리가 우리 안에 예, 마음 안에 받아들여서 이제 그분과 하나가 되는 거죠.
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으라. 아하. 아멘.
그럴 적에 우리는 이런 놀라운 생명과 분복, 놀라운 그런 잔치상에 영원히 참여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참 감동적인 메시지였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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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번에는 좀 간단히 이번에는 다시 또 하나님의 기쁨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아, 참 감사합니다. 음.
우리가 처음에 기쁨으로 얘기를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참된 기쁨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 주는 기쁨이 아니고 하나님께 주시는 그 기쁨을 추구해야 되는데, 우리 영원한 기쁨을 추구해야 되는데 하나님도 기쁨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분의 기쁨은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탕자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전에 그 세 가지 비유가 나와요. 잃어버린 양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 두 번째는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 세 번째는 잃어버린 아들, 탕자가 돌아오는 그런 스토리 기억나시죠?
네. 네.
네, 세 가지가, 첫 번째는 사실은 목자이신 그리스도. 아흔아홉 마리 잃어버린 양을 놔두고 한 마리, 아, 집에 있는 양을 놔두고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어깨에 메고 찾아와서 돌아오는 그분. 그분께서 그건 아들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그분은 목자신데 우리, 우리를 잃어버린 우리를 찾으시면 그렇게 즐거워하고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 다음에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도 이웃에게 말합니다. 다 와서 기, 기뻐하자. 내가 잃어버렸던 드라크마를 찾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를 찾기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꽤 찾으시는 그런 성령의 그런 찾으심, 이걸 말하는 거죠.
네.
근데 마지막 세 번째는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를 맞이하시고 찾는 그런 스토리죠. 탕자로 우리는 아버지를 떠나서, 그러니까 에덴 동산이라는 말 자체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에덴이란 말이 기쁨의 동산입니다. 거기도 기쁨이란 말이 나와요.
음. 네.
하나님은 기쁨의 동산에 우리를 두셨지만 이제 우리 타락해서 쫓겨났어요. 에덴 동산을 떠납니다.
또 우리는 누구나 다 탕자네요.
아, 탕자죠.
네.
잃어버린 자입니다.
음.
탕자예요. 그런데 그 아버지께서 나중에 찾고 나서 우리가 송아지를 잡아라. 우리가 잔치를 베풀자. 내가 잃어버렸던 죽었던 아들이 살아왔고 잃어버렸던 아들을 되찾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잃어버렸던 아들이 다시 돌아왔다.
예, 거기서 잃어, 다 되찾았다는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표현이 있죠. 네네네.
그러면서 뭐라냐면 우리가 기쁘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그 큰 아들, 집에 있던 아들에게 말합니다.
음.
그러니까 큰 아들은 이해를 못했어요.
맞습니다.
그걸 시기했어요. 오히려. 왜 나는 그동안 착실하게 살았는데 <laughs> 나중에 그 탕자 다 탕진하고 돌아온 아들 그렇게 환대를 해주느냐.
기뻐하고, 예.
근데 아버지 마음은 그렇게 모를 수가 없는 거죠.
<laughs> 그렇죠.
어떻게 보면 집안에서 잃어버린 아들은 사실은 첫 번째 아들이에요.
음.
오히려 우리가 죄인 됐다가 돌아오는 게 더 좋은 것이지, 우리가 다 그냥 종교적으로 있어갖고 그런 아버지만 모르는 그것이 다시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가 거기서도 기뻐한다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심이 영원 과거 전부터 그분의 기뻐한 선한 뜻을 따라 그분의 경륜 가운데 우리를 얻기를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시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죠. 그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고 하나님의 경륜이에요. 그것이 그분이 기뻐하는 선한 갈망 뜻입니다. 그런데 시간 안에서 그분이 우리를 찾으시는 거죠. 찾았을 때는 그분이 그렇게 기뻐하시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방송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생명의 잔치, 예.
네.
기쁨과 감사함으로 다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소개하고 싶은데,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네. 어떤 말씀인가요? 음, 아멘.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의 사랑이 가장 크게 나타나고 확증된 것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린 딴소리 할 수가 없어요. 어느 누구도 그분은 온 인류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렇죠.
차별이 없습니다.
음.
피를 흘리셨어요. 모든 인류를 구속하기 위해서.
아무나 할 수 없는 십자가의 사랑이죠.
예.
네.
그렇지만 이제 선택이 우리에게 남아 있어요. 자동적으로 우리가 다 그걸 초대받고 그 참여하는 건 아닙니다.
네.
역시 그분은 우리에게 이제 자유의지를 주셨고 사랑으로 우리를 쏟아 부으셨지만 이제 우리가 반응할 차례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랑에 매료돼서 거기에 반응해서 우리가 선택해야죠, 이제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의 일생은 우리가 의무로 하는 그런 일생이 아닙니다.
음. 네. 강요하지 않죠.
우리가 예, 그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 그리스도의 아름다우심과 사랑에 매료가 되고 이끌려서 심지어는 사랑의 강건함을 받아서 이제 우리는 그 사랑의, 아까 말했죠, 사랑을 누리는 겁니다.
네. 음.
누릴 적에 우리 안에 깊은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 주, 네. 아하.
기쁘니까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기쁨이 없으면 안 돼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기뻐서 이 땅을 지나가면서도 밖에 상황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음.
하지만 그런 가운데도 우리 속 깊은 속에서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누림이 있고 사랑이 있는 겁니다. 그것에 의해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거죠. 그것은 우리가 영원한 사랑과 영원한 누림과 영원한 잔치로 이어질 수 있는 거지만 선택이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그러니까 받아들일 것인지 본인이 초이스하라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장자권 선택 말씀했지 않습니까? 에서와 야곱.
네.
네. 에서는 뭘 선택했습니까?
에서는 세상을 선택했죠.
세상을 선택했죠. 그래서 제가 사실 오늘 좀 대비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우리가 세상에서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줄 수가 있어요.
네. 음.
세상적인 기쁨, 세상적인 누림, 세상적인 재미. 그건 가시적인 거고 찰나적인 거지만 우리가 맘몬을 통하여 오늘날 돈이 모든 걸 통일했습니다. 돈이 만능이에요. 못하는 게 없어요. 탐심은 우상숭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돈을 탐하고 돈에 끌려가다 보면 결국은 그 맘몬에 우리가 무릎 꿇고 맘몬을 숭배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상이에요. 그리고 우상에 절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거기서 해방돼 나온 우리 크리스천들은 세상으로 다시 우리가 머리를 숙이고 거기에 그, 그 누림을 참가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참된 누림, 참된 사랑, 참된 기쁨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지 세상 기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 그런 걸 좀 대비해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참된 권리, 장자권을 선택하는 거죠.
네. 음.
야곱과 같이 우리는 이런 장자권을 선택하고 에서처럼 당장 배고프고 당장 우리에게 만족을 주는 짧은 만족, 배고픔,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먹는 그런 망령된 그 선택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아, 참 중요한 말씀이세요.
예.
<laughs> 맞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오늘날 돈 되는 거, 영양가 있는 거, 재미있는 거, fun, 그 나에게 잠깐의 위로를 줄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다 추구합니다.
네. 네. 맞아요. 음.
근데 그런 추구는 대부분 맘몬을 통해서 와요. 그렇기 때문에 맘몬을 추구하고 돈을 따라가죠.
네. 음.
팔을 벌려 돈을 따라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기쁨, 네, 그러한 영원한 잔치, 영원한 기쁨, 영원한 누림에 우리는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되고 또 우리는 했습니다.
아, 참된 기쁨과 사랑을, 예, 추구해야겠지요. 네. 음.
네, 예, 그것이 정말 참다운 선택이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여기서 거룩한 거래를 말하고 싶어요.
음.
예, 트레이드가 있다는 거죠. 거래. 어떻게 비즈니스 같은 말이지만 이 거룩한 거래가 있다는 거예요.
거룩한 거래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영혼과 시간을 맞바꾸는 거예요.
어떤 의미일까요? 영원과 시간?
시간을 맞바꾸는 거죠.
어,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시간을 주고 영혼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말에 의하면 잠시 동안의 고난과 영원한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하. 아하, 그런 뜻이군요.
그러니까 우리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영원한 잔치, 영원한 누림, 영원한 사랑을 위해서 오늘날에 우리가 잠깐의 어려움과 이런 거를 우리 감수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잠깐의 시간을 어허, 감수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고.
그게 거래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하.
예. 그러니까 당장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혼적인 누림, 세상적인 누림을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
그럴 적에 오히려 우리는 참다운 영원한 누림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아, 참, 네.
<laughs> 이런 거룩한 거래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항상 들었던 말씀인데 오늘은 또 새롭게 다가오는 말씀으로 <laughs> 받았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그렇습니다. 정말 어, 박사님 말씀처럼 참된 생명을 누리고 저 자신부터도 그런 기쁨을 추구하면서 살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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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린도 후서에 있는 말씀처럼 그러니까 세상 신이 사람들의 생각을 눈멀게 했다.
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런 코로나 사태를 지나면서도 느꼈지만 사실은 우리가 눈먼지도 모르겠어요. 어둠 가운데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가 참답게 이런 빛에 의해서 우리는 우리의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놀라운 우리를 부르셨는가, 초대하셨는가, 이런 걸 진짜 깨닫는다 그러면, 그리고 신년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가 사실은 죄와 사망과 맘몬으로부터 해방받은 거예요. 출애굽, 탈애굽한 겁니다.
출애굽?
근데 우리가 다시 그걸 돌아갈 수는 없죠.
아하.
우리는 우리의 가족과 하나님께, 우리 기업으로 좋은 땅에 할당된 우리의 분복으로 돌아가는 거죠.
음.
생명과 분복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거기서 잔치하는 겁니다. 영원히 누리고 이 땅에서도 기쁨이 충만한 잔치를 누릴 뿐만 아니라 그것은 영원으로 이어지는 이제 그러한 잔치가 되겠죠.
아멘. 영원한 기쁨을 누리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예, 세상에 헛된 것을 너무 쫓아가지 말고 영원한 참된 기쁨을 예, 추구하면서 살아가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마무리 말씀해 주세요.
네. 예, 그래서 아까 우리 생수의 흐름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세상의 누림을 아무리 취해봐도 결국은 다시 목마르고 우리 속을 채워줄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크리스찬들을 향하는 말씀이에요. 두 가지 악을 행했는데 하나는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을 저버린 것과 또 하나는 스스로 웅덩이를 팠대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음.
이게 두 가지 악이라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생수의 그런 모든 누림과 모든 축복을 줄 수 있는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되고 우리 영원한 생수의 누림을 위해서 우리는 생수의 근원이신 그분께 돌아오고 우리가 그분만을 우리의 누림과 기쁨과 우리의 사랑으로 우리 모두가 이런, 이러한 정말 축복된 이런 흐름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생수의 근원이라고 하셨나요?
예, 생수의 근원이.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라는 그 말씀처럼 올 한 해 이 간단한 말이지만 누리면서 어, 살기를 소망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오늘 축복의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
네. 네, 우리가 새해는 모두 진정한 이런 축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기를 갈망합니다. 감사합니다.